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충만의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라온 질문과 여러 다른 매체를 통해 주신 질문에 답변드리는 음주운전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질문은 가급적이면 저희 유튜브 영상 더보기에 있는 네이버 카페 주소를 클릭해 카페로 오셔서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어떤 질문을 남겨주셨는지 함께 보시죠. 농도 영 점 일삼 퍼센트 아침 숙취였고요. 아침에 정차 중 졸아서 단순 접촉 두 분 타고 있었고 아직 병원 안 가셨습니다. 삼천만 원 부르시길래 사정사정해서 천만 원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입원이나 진단서 안 하신다고 합니다. 적정한 금액인지 여쭤봅니다. 보니까 음주운전 교통사고 대인피해 두 명이고요. 둘 다 병원 안 가는 조건으로 합의금 천만 원 불렀다고 하셨는데 어, 이미 합의는 성립됐는데 이게 적정하냐고 물으신다면 네, 제가 볼 때는요 나쁘지 않습니다. 농도 영 점 일삼 퍼센트 상태에서 사고가 났고 피해자들이 병원 가면 무조건 윤창호법 위험운전 치상죄로 처벌받는데요. 병원 안 가서 진단서 없다? 그럼 단순 음주운전으로만 처벌을 받게 됩니다. 어, 확률적으로 처벌 형량이 크게 낮아짐으로 괜찮은 조건에 합의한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니까 지나간 합의에 대해서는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 영 점 영팔 퍼센트 적발, 그리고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이십사 일 회사 회식으로 음주 대리호출을 했으나 배정이 계속 지연되어 목적지 삼 킬로미터 남짓이라 일 킬로미터 운행 중 적발됐습니다. 적발 수치는 영 점 영칠구 퍼센트입니다. 구공판 진행되는 것인지 아님 약식으로 마무리될까요? 그리고 면허 구제는 힘들겠죠? 이직한 지 한 달 차이고 타 지역이라 출퇴근이 문제가 됩니다. 음, 먼저 구공판이냐 약식이냐 이것에 대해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천팔 년도에 한 번 적발 전력 있고 그로부터 십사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두 번째 정지 수치로 적발된 것 같은데요. 어, 제가 볼 때는 약식명령으로 끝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음주운전은요 이천육 년 유월 일일부터 적발 횟수가 산입되는데 이진아웃으로 처벌받는 게 맞지만 최근 헌법재판소가 뭐라고 이야기했죠? 십 년이 넘은 사건까지 횟수에 산입해서 처벌하는 것은 좀 그렇지 않냐? 라고 했죠. 그럼 이 사건 적용하면 어떻게 되나요? 십사 년 전 사건까지 횟수에 산입해서 이진아웃으로 처벌하는 것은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초범에 준해서 처벌할 필요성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런 내용은요, 검찰도 당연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식명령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면허 구제는 안 될까요? 네, 면허 구제는 쉽지 않습니다. 형사처벌과 달리 행정처분은요, 너무나 명확해요. 이천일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음주운전 두 번 이상 적발된 사람은요, 무조건 면허 취소한다. 이것은요, 법률이라 어떻게 바꿀 수가 없습니다. 법으로는요, 구제 가능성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처분 법률이 너무 과하다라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경찰청하고 사법부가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바로 이의 신청하고 행정소송에서 구제해주는 거였죠. 경찰청은요, 처분청이니까 스스로 행정처분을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아무리 법률에 면허를 취소해라 라고 써있어도 말이죠. 그래서 이진아웃으로 면허 취소하는 것이, 아, 이건 너무 너무 부당해, 이건 법률이 너무 심한 거야 라고 생각되면 스스로 직권으로 정지처분으로 변경해 줍니다. 면허 취소에서 면허 정지로 말이죠. 다만 이건 예외적으로 적용하는 사안으로 본인이 그 예외에 들어가는지는 전문가하고 상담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 구제가 된다면 경찰청 이의신청 또는 법원 행정소송 조정 결정에 의해 구제받을 수 있고요. 다만 그 가능성이 꼭 된다고 단정할 수 없다. 이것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질문에 대한 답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드린 답변은 참고만 하시고 정확한 내용은 가까운 변호사 사무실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충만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